먹고 자고 먹고 자고. 사흘간, 아니 하루만이라도 실컷 자봤으면 좋겠다. 일하느라 지친 직장인들이 종종 하는 생각이지요. 잠드는 줄도 몰랐다가 다음날 깨본 적 있으시지요? 격무에 시달리고 스트레스가 많은 직장인들이 탈진합니다. 힘든 일이 많지요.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스러운 일도 있습니다. 어떻게 어려움을 이겨내시나요? 그냥 꾹 참고 지내시나요? 엘리야 선지자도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열왕기 상이 알려줍니다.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열왕기상 19장 5절부터 8절. 엘리야 선지자도 무척 힘든 일을 겪었습니다. 악한 왕의 대명사 아합 왕의 시대였습니다. 엘리야는 스트레스를 받을 만한 일이 참 많았습니다. 3년간의 가뭄을 예언했더니 재앙의 원인이라고 지목받았습니다. 갈멜산의 대결에서 850명의 이방 선지자들과 맞서 유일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당당하게 증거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세벨 왕비는 오히려 도끼를 품고 엘리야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엘리야는 지쳤습니다. 더 이상 희망이 없었습니다. 이세벨 왕비의 칼을 피해 국경을 넘었습니다. 남유다 왕국 남쪽의 브엘세바도 지났고 혼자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하룻길을 더 도망간 후 한 로뎀나무 아래에서 잠들었습니다. 그때 천사가 나타나 엘리야를 어루만졌습니다. 깨어 일어난 엘리야에게 구운 떡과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엘리야가 그것을 먹고 다시 잠들었습니다. 그러자 또다시 천사가 나타나 떡과 물을 주어서 먹었습니다. 이게 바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아닙니까? 지친 직장인들의 로망을 엘리야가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 음식의 힘을 의지해서 엘리야는 호렙산으로 갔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새로운 인도하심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때로 이렇게 충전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푹 쉬는 기회를 가져보십시오. 아무 때나 혹은 너무 자주 이렇게 먹고 자고 먹고 자는 파격적인 휴식과 재충전 카드를 꺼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때로 꼭 필요하고 유용한 안식의 비법입니다. 우리도 로뎀나무를 거쳐 하나님의 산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제 일터에서 말씀의 실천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엘리야와 같은 특별 휴가를 보낼 처지가 못 된다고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엘리야는 엄청난 성과를 내고도 낙담했고 목숨이 위태로운 지경이었지만 먹고 자고 먹고 잤습니다. 요즘같이 힘들고 어려운 때일수록 저의 로뎀나무를 꼭 찾아보겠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친 영혼과 육신으로 주님께 나갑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는 다 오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이 준비해 주신 로뎀나무 아래서 참된 안식을 얻게 하시고 호렙산에서 저를 향한 주님의 뜻을 깨닫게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